그 어느 때보다 기다렸던 경기 전반전 시작합니다.
그렇습니다. 아, 정말 고대했던 경기이기 때문에 이 휘슬 소리가 저를 너무 설레이게 하네요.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네, good 패스입니다.
리턴 랄라나에게 돌려줍니다. 코너킥 선언됩니다. 수비수 맞고 나갔습니다.
네, 세트피스 찬스가 왔는데요.
멋진 헤딩, 멋진 세이브입니다.
아, 정말 super ultra 세이브입니다. 헤딩 슈팅 저런 상황은 거의 막기가 힘든데 대단합니다. 야, 이건 거의 뭐 들어가는 골로 봤는데요. 엄청난 선방이 나왔습니다.
리버풀의 공격. 그비드민손. 터치 아웃됩니다. 스로인 준비해야겠습니다.
네, 스로인도 집중해야죠. 좋습니다. 크로스 가나요?
골키퍼 펀칭, 좋은 선택입니다.
자, 올라가죠?
막 멋진 선방입니다. 골키퍼의 능력치를 그대로 보여주는군요.
자, 찬스입니다.
벨트만
자, 이 박스 안으로 배달 되나요?
공을 잘 잡아냅니다. 골키퍼. 골키퍼의 멋진 플레이. 터치아웃 스로인. 페데리코 발베르데. 그비드민손! 수비가 몸으로 지켜냈습니다. 벨트만 공격 방향을 바꾸었습니다. 반대편으로 공을 전달합니다.
아주 좋습니다. 짧은 패스와 롱 패스가 지금 적절히 조화를 이루고 있어요.
네, 지금은 반칙이에요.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자, 찬스입니다.
자, 마무리 잘해야 됩니다.
막아냅니다. 키퍼에겐 어렵지 않았습니다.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2 minutes of
발베르데. 자, 굉장히 짧게 느껴지는 추가 시간 2분이에요.
그렇습니다.
added time.
뭐 단 한
속공입니다. 돌파에 들어갑니다. 슛! 자, 주 득점원이 될 수도 있는 코너킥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코너킥 잘 살려봐야죠.
크리스 우드. 전반전이 종료됩니다.
Substitution taking place.
자, 감독이 두 명의 선수를 바꿔줍니다.
Going on now is number 16.
네, 승부수를 두네요.
조너선 데이빗, 요한베르그 그비드민손, 벨트만. 측면으로 펼쳐줍니다. 컨트롤 좋고 패스워크 좋은데요. 이런 게 바로 공격 작업이죠. 살라가 움직입니다.
자, 뚫어냈습니다. 찬스죠?
뚫고 나갑니다. 좋은 기회. 때려야죠. 슛! 들어갑니다. 리버풀의 골입니다. 교체 선수가 골을 터뜨립니다. 존재감을 드러내는군요. 앞서가고 있는 리버풀.
Substitution going on the field is number 33.
자, 번뜩이는 애덤 랄라나. 덩크. 리턴 패스. 트로사르. 크라마리치. 아슈랍 하키미. 리레이. 디빗. 적절한 타이밍에 공 띄웠습니다.
네, 아주 센스 넘치는 패스입니다.
태클로 끊어내는군요. 야, 슈팅 기회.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공 바깥으로 벗어났습니다. 리버풀의 스로인.
Substitution on the field. Going on is number 12.
조너선 데이빗. 자, 바로 올릴 수 있습니다. 에스투피냔.
자, 연결되나요?
공 밖으로 나갔습니다. 코너킥. 하키미. 아, 이건 뭔가요? 킥 하나하나를 신경 썼어야 되는데
Play has stopped for a substitution.
그렇습니다.
아쉬운 코너킥입니다.
Going on now is number 10.
네, 원하는 대로 킥이 되질 못했습니다.
헤딩으로 건네줍니다. 조너선 데이빗 한 번에 쓸어 담습니다.
야, 절묘하게 들어갔습니다.
마르크 쿠쿠렐리아. 오늘 경기 시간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가능성이 그렇게 높은 건 아닙니다만, 아, 이 홈팀 팬들 보세요. 열성적인 응원을 계속 보내줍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뭐 이기던 지던 변함없는.
옵사이드입니다. 너무 빨리 뛰어들어갔어요.
Substitution taking place. Going on the field is number 17.
정말 아슬아슬한 스코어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제 몇 분 남지 않았습니다. 트로사르, 결정적인 기회 잡아놓고 슛! 아주 중요한 시점에 아주 중요한 코너킥 살려봐야겠습니다.
Substitution in progress. Going on is number 24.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3 minutes of added time.
추가 시간 3분.